<laughs> 나도 그렇다고 생각해.
아, 진짜 테트리스 하고 싶었었는데.
아, 망했다.
어, 죽었다.
<laughs> 잠깐만,
아,
하필 여기면.
이거 절대 무리하지 말자.
my God, my God, my God.
아, 일단은 땅속 릭스부터 데리고 오자.
응? 도망가지는데?
아, 그렇구나.
또 한 번 더.
도망쳐.
게이드.
Oh no, my God. 이 자식이.
나 몸 좀 사릴게요.
그럽십시오. 오로라 너무 조그맣다.
오로라 진짜 꽃놀이야.
Oh no, 골짜기 땅벌한테 걸린다, 걸렸다.
어, 내가 걸렸다.
아, 이거 괜찮냐고, 이거.
다들 걸렸다.
이걸 키고.
별로 안 괜찮을 것 같아. 나 졸라 아파. 나 곧 죽는다. 죽었다.
<laughs>
알아서 살아봐.
양님 죽었어.
야님도 죽었구나.
한 놈 해야 되겠다, 한 놈이라도.
한 놈 남에 한 놈 남에.
일어나서 간직하죠.
아, 죽었어.
렉스님도 죽었다.
죽었어.
<laughs> 아깝다.
죽,
아,
아, 죽었다.
죽,
시작부터 난관인데.
그게
하필 금머리라. 내 뒤돈다.
하필 금요일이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궁뎅이에 붙어서 가자. 아야, 동네 냐님 해치우셨군요.
내가 잡았어.
믿고 있었습니다. 냐님 해치웠어. 믿고 있었다고요.
옷 없나? 아, 옷, 아, 옷 입어야 되는데.
아, 아, 아니 누가 상자 열어.
아, 옷이 없네. 아,
아, 누가 상자 열어.
이거 어쩔 거예요, 이거. 네? 누가 힐러 없이 가자 그랬어? 누구야?
어?
일단 하나님.
나도 아님.
누구야, 그러면은?
그 렉스님이 헐벗은 닌자를 선택했을 때부터 이미
몰라요.
<laughs>
잘못되기 시작했어.
너무하네.
뮤지컬 그만 찍어.
아니, 생각을 해봐. <laughs> 렉스님, 지금 머리랑 무기랑 몸통 빼고는 다
제 장비 볼래요? 수줍. 짜잔.
평균 30이 안 넘는다고.
평균 30.
아, 심지어
이거 봐, 내 장비야.
장갑 없어, 저 사람. 기본이랑.
이것도 아니야. 이 장비가 아니라고.
아이씨.
나 어떻게 가죠? 야가 우리는 좀 나중에, 안 돼!
어?
안 돼! 이거 죽는다고! 이거 죽는다고!
어, 죽었다. 그날,
내가 어글은 가지고 있지만 곧 가유. 곧 가유.
한 놈이라도, 한 놈이라도, 한 놈이라도 패, 한 놈이라도 패.
갔어유.
저 저예요.
한 놈이라도 패.
뺏겼어.
죽었어요.
한 놈이라도 패, 한 놈이라도.
진짜 이게 무슨 난리람.
오, 오, 우리 이겼어! 우리 이겼다고요!
저기요, 저기요. 저는 죽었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괜찮,
저 개딸핀데요.
저기요, 저기요.
그래도 뚫렸잖아, 여기.
저는 죽었는데요.
아, 정말.
저는 죽었다고요.
없어.
내 장비 웃겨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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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양심이 없는 장비죠.
그렇긴 하죠. 아, 정말이지.
양심 없는 장비.
<laughs>
양업 장비.
양업 장비.
가자.
양어.
슉.
죽였다.
해주세요.
오, 나왔네.
어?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기다려봐. 바지 입고 가자.
싫어. 가자.
아니, 아, 네, 서인철 주세요.
어, 싫어. 갈 거야.
해주세요. 아, 아, 그죠.
예수님이 드디어 룩템을 벗는다.
아, 드디어 바지 입었다.
그래봤자 레벨 50인데 49짜리.
아, 여러분, 이걸 몰았다고? 이걸 몰았다고?
이걸 본다고?
난 님들이 알아서 해줄 거라고 믿어.
나 이거 안 잡고 여기까지 가면 안 될까? 안 되겠지?
나 그냥 뛰기만 하면 안 돼? 안 돼.
아, 여기 근딜 3명이라고.
<laughs>
살려줘! 네, 저 사람. 잠깐만.
<laughs>
이걸. 여기 때려. 여기 때려. 아, 살려줘. 내가.
그죠? 살려줘.
다들 피가 얽힌 거 봐. 개웃겨. 레스님 죽었다.
아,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아!
양님도 다들 다 죽였다.
아유, 누가 이렇게 무리하게 몰래요? 아, 진짜. 힐러도 없는데.
골짜기 땅벌님 말씀하신 대로 전부 해치웠습니다.
아,
아!
아, 허리 아파, 웃느라고.
<laughs>
이게 뭐냔 말이다.
아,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재밌는데.
우리.